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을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당장 목사님께 안수기도를 부탁드려야겠다.
어, 할머니!
엄마!
할머니!
나 여기 있어요. 엄마 공주 이브. 내 목소리 들려? 어?
조셉, 조셉, 요셉, 겨, 겨, 조셉,
할머니, 저 여기 있어요. 뭐, 뭐라고요?
결.
할머니! 어, 어, 깜짝이야.
할머니의 유언이야. 하나밖에 없는 손자의 결혼!
네?
한 달 안에 약혼녀를 보여드리려면 당장 오늘부터 소개팅을 해야 돼.
어,
어쩌면 이게 주님의 계시일 수도. 어, 역시 현명하신 분.
저, 엄마.
캐서린? 어, 나야, 이.
왜 또 말이 안 나와? 결혼 못한다고 할 수 없다고. 대체 왜 말을 못해? 바보 멍청아 속 터진다. 항상 이런 식이야. 엄마 앞에선 바보가 돼. 삼십 평생 숨긴 비밀 이제 말할 때가 됐어. 용기 내 할 수 있어. 엄마 내가 사실은
일단 오늘 캐서린 이모의 이웃사촌의 둘째 동생의 첫째 딸의 베스트 프렌드랑 저녁에 만나는 걸로 해놨어. 아주 신실한 기독교인이래. 괜찮지?
있잖아, 내가 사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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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머니가 얼마나 좋아하시겠니? 빨리 약혼녀를 보여드리자. 엄마 너무 설레. 너도 그렇지?
끌로이 작가님, 내가 십 개월을 기다렸어. 이런 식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전히 재미가 없고 재미가 없고 재미가 없어. 제작자로서 흥행시킬 자신이 여전히 없어. 내가 자선사업가는 아니잖아. 그래서 말인데 당장 계약은 힘들 것 같아. 끌로이도 이해하지?
와나 말도 안 나와. 계약 못한다고 사기꾼 아냐? 대체 왜 말을 못해? 열정페이 정말 지겨워. 항상 이런 식이야. 계약 앞에선 호구가 돼. 삼십 평생 꿈꾼 데뷔 이젠 이룰 때도 됐어. 더 이상 못 참아. 피디님이 이해합니다.
그래, 끌로이도 알잖아.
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
비즈니스. 예술이 밥 먹여주나? 돈을 끌어. 끌로이, 돈을 끌로이, 응? 신인이 돼서 아픈 거야.
전부 맞는 말 어쩜 필요한 조언 네 감사해요.
아프니까 청춘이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성장시킨다. 아, 나 때는 말이야.
정신 차려 조셉 메를랑.
정신 차려 끌로이 시빌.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야.
남 눈치 좀 그만 보고 어깨 펴고 당당히 입을 열어.
네네네네 네네네네.
왜 난 항상 이 모양이야.
한치 앞도 모르는 인생.
왜 또 입은 천근만근 임자를 찾아
기회를 잡아.
어쩌면 이번이 내 절호의 기회. 폴스타이너 괜찮지?
아프리카 청춘이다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기분 나쁜 거 아니지?
괜찮니?
괜찮지? 괜찮지?
거기 폴스타이너죠?
나도 드디어 메인홀에 진출을 하는구나. 아이, 왜 이렇게 안 계시냐. 이 멋진 라인 살려내느라고 진짜 고민 많았었는데. 야, 뿌듯해. 오지 사막에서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어. 이것 좀 봐. 뭔가 특별해. 어떤 사연이 있을까? 고대의 비밀이 속삭여 빛을 받아 뽐내는 이 자태.
오랜 시간 묵혀온 매력, 내 마음을 설레게 하는 이것 좀 봐. 이곳 좀 봐. 정말 특별해. 모두 사연이 다르지. 바래진 과거도 상처도 없었던 듯이 복원돼. 어디보다 안전한 이 공간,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곳 좀 봐. 때론 망가진 유물이 어른이 된 내 모습 같아. 나의 마음도 복원할 수 있을까? 이곳이라면, 이곳이라면, 이곳이라면 이건 특별해. 정말 특별해. 이곳에서 완성할 수 있어. 깨진 곳을 이어붙여 더 멋지게 만들 수 있어. 할머니의 말처럼 우리 부족의 새로운 미션. 조셉 대장, 이 꽃병을 깨뜨리는 순간 거짓말을 하지 않는 부족이 우리를 공격할 거다. 그러면 온 세상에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질지도 몰라요. 영원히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 되면 어떡하죠? 그럼 거짓말을 안 하면 되지. 그리고 늘 내가 뭐라 그랬지? 어떤 위기가 닥쳐도 우리의 결론은 해피엔딩이 될 수 있다.
뭐야? 왜 이래?
인필로 엔엔자블로 우쿠단사 인필로
왜 이래? 왜 이래?
이쇼 아시단세
누구세요?
마음을
아!
노래 불러해.
이쇼 아시단세 아시단세
아시단세 아시단세
뭐야, 다 어디 갔어?
아, 꿈은 아닌데.
환영합니다, 고객님. 좋은 아침입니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아, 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시단세 누구세요? 아시단세
아, 늦었네. 큰일 났다. 아, 아.
아, 이봐요. 왜 거기 서 있어?
저, 정말 죄송합니다.
내 최후에게 제발 좀 멈춰줘.
도대체 제발 좀 멈춰줘. 내가 드디어 미쳐버린 건가?
미쳐버린 건가?
내게만 들려
내게만 보여. 진짜 미친 게 틀림없어.
진짜 미친 게 틀림없어. 자꾸만 춤을 추는
멋대로 노래가 나와.
이게 악몽이 아니면 뭐야?
이게 악몽이 아니면 뭐야?
어, 그래, 조셉. 휴가 날짜 좀 다시 옮길 수 있지?
아, 네, 그...
짠! 이 드레스 어때? 어! 화려하다!
괜찮다는 말이지, 조셉?
괜찮다는 말이지, 클로이?
그럼요.
인필로 에렌 자블로 우쿠단사 나비 인필로 에렌 자블로 쿨라이 쿨로 이쇼 아시단세
야야야.
아시단세
아시단세 멈춰줘.
아시단세
이렇게 제발 좀 멈춰.
아시단세 제발 좀 멈춰.
이쇼
클로이!
어, 클로이 작가님!
어, 어, 줄리엣 대리님!
어, 자기야, 이게 얼마만이야. 너무 반갑잖아.
아, 아이, 그러게요. 아이, 너무 반가워. 아, 갑갑하다. 어, 어, 먼지가. 어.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지? 여기 카페가 환기가 잘 안 되나 봐. 어머, 자기야. 그나저나. 아, 예쁜 얼굴 좀 봐. 완전 폈네, 폈어. 부럽다. 부러워. 나랑 완전 딴판. 나랑 완전 딴판. 어, 어.
아우, 예쁜 얼굴은 무슨 완전 다크서클. 아이, 부러워.
대리님 얼굴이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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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육아휴직 하셨나 보다, 그죠?
어.
컨디션은 괜찮으세요?
아, 너무 힘들었어. 살이 많이 쪄서. 역대급 몸무게 나 살 많이 쪘음. 나 살 많이 쪘음.
어, 너무 힘들었겠다. 살이 많이 찌긴.
뭐?
음, 역대급 몸무게긴.
뭐?
음, 살이 많이 쪘나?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이 많이 쪘다는 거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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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다.
자, 여긴 위대한 제작자 팀 달튼, 그리고 여긴 더 위대한 연출 데보라 소키. 누군지 알지? 미래 팀원이 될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끌로이 시빌입니다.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내가 발굴한 신인이지.
이래서 내가 당신을 존경해. 후배 양성에 책임감이 있잖아.
내가 좀 <laughs> 그렇지? 다들 어떻게 생각해요? 팀?
뭐 나쁘진 않았어. 근데 주인공을 남자로 바꾸는 건 어때?
내 말이 그 말이야. 들었지, 끌로이? 이래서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해. 끌로이.
아, 끌로이?
네.
아, 시나리오 잘 읽어봤어요. 근데 좀 헷갈리더라고요. 갑자기 러브라인이 튀어나오네요.
아,
기존 단편과는 작품의 색깔이 많이 달라졌던데 결국 끌로이가 이 작품을 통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죠?
어, 어, 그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네.
어, 그냥 지금은 뭐랄까 여자 주인공 서사에서 시작하고 끝은 있는데 중간에서 완전히 길을 잃고 헤매는 느낌이에요.
어, 죄송해요. 제가 제 마, 말을 조금만 정리를 하고.
신인이라 그래. 어, 이해들 좀 해줘.
하긴.
일단 기다려보자고요.
말이 또 잘 안 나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분명 내 이야기였는데 평생 꿈꿔온 날이었는데 항상 이런 식이야. 사람들 앞에서 바보가 돼. 내게 실망할까봐 불안한 나, 솔직하지 못한 나, 나의 이야기 세상에 남기고 싶은 나의 자국 그렇게 쓰고 싶었는데 어느 순간 포기해버린 소중했던 나만의 이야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저 이 계약 못하겠어요.
너 미쳤어?
죄송합니다.
끌로이, 거기서!
항상 이런 식이야. 사람들 때문이라 생각했는데 그저 자신이 없었던 거야. 한계를 스스로 그어 날 가둬둔 건 나야. 나의 이야기 세상에 남기고 싶은 나의 자국 그렇게 쓰고 싶었는데 어느 순간 포기해버린 소중했던 나만의 이야기. 귀를 기울여 나의 목소리가 들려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싶어. 남 눈치는 그만 볼래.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야. 내 이야기 세상에 남기고 싶은 나의 자국 다시 찾을 거야. 절대 포기할 수 없어. 소중한 나만의 나만의 이야기.
어때?
이런 옷은 어디서 나신 거예요?
부족장이 선물해줬지.
네? 할머니도 부족의 존재를 알고 있었어요?
난 모르는 게 없지. <laughs> 조셉, 너 내가 마지막에 한 말 기억하니?
아, 그게 죄송해요.
어?
저 당분간 결혼은 힘들 것 같아요.
결혼? 결혼은, 결혼은 무슨 결혼?
할머니가 마지막 유언으로.
하이! 하이지! 에이! 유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결혼이 아니라 결론은
아, 해, 해피엔딩!
그래. 아유, 누가 또 듣고 싶은 대로 들었구만.
아, 아,
<laughs> 오.
제가 다 망쳤어요. 모두를 실망시켰어요. 어린 시절 엄마의 화병을 떼서 절절매던 그때랑 다를 바가 없어요, 할머니. 할머니한테는 정말 자랑스러운 손자가 되고 싶었는데 정말 죄송해요.
조셉, 넌 언제나 남을 실망시킨 적 없어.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언제나 남을 먼저 배려했고 그만큼 겁도 많았지. 가끔은 자기 자신이 이방인처럼 느껴져 다 포기하고 싶어질 때, 그럴 땐 그냥 대화를 해봐. 아이샤, 너 무엇을 좋아하니? 아이샤, 너 어떨 때 슬프니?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떻게 하고 싶은지 꼭 나에게 물어보렴. 사랑하는 나의 손자 조셉, 넌 지금 어떻게 하고 싶니?
사실은 나도 솔직해지고 싶어요. 말도 잘하고 싶고 당당해지고 싶어. 나는 사실은 날 이해하고 싶어. 실패한다 해도 날 사랑하고 싶어요. 가끔은 내 자신이 가장 낯설게 느껴져 전부 포기하고 싶어. 그래 나는 계속 나일 테니까 답은 하나일 테니까 나에게 물어봐. 조셉 넌 무엇을 좋아하니? 조셉 넌 어떨 때 슬프니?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떻게 하고 싶은지 나 이제야 알겠어. 애써 외면해왔던 진짜 내 모습. 개인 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게 해피엔딩과는 아무 상관없었는데. 그래서 부족도 나타났나 봐요, 할머니. 할머니? 사실 아이, 아이샤 할머니가 이 광경을 보셨다면 정말 좋아하셨을 거예요. 아니, 같이 춤추셨을걸요?
<laughs> 할머니는 되게 화끈한 분이셨나 보네요.
네, 화끈하셨죠. 괴짜셨고 저한테는 최고의 할머니셨어요.
물론 지금도요.
괜찮아요?
괜찮아지겠죠. 끌로이는요, 영화 계약 무산됐잖아요.
아, 아, 나 까먹고 있었는데.
아, 미안.
일생일대의 기회를 제 발로 찬 거죠. 하, 나 이제 백수야. 나 빼고 다 잘 나가. 완전 망했어. 근데 이상하게 홀가분해 원하던 걸 놓쳤지만 지금 이 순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생각해보니 최악은 아니야.
다 내 맘 같지 않아 불안해지기도 해. 내 맘 같지 않아 조급해질 때 생각처럼 말은 안 나오고 잘 생각해봐도 멘붕 올 때면
몸을 흔들어버려.
춤을 추고 노래해봐.
리듬에 몸을 맡겨.
그래 어차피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 솔직해도 문제없어. 내가 나의 편이라면
나를 기다려줄 수 있다면
난 나답게 살 수 있어.
앞으로 조셉을 바라보는 시선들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끌로이도 작품할 때마다 빌런들은 계속 있어요.
내 맘 같지 않아 화도 나겠지만
내 맘 같지 않아 좌절할 때도
한 번만 더 해보는 거야.
정답은 없어 믿어야 본전. <laughs> 이젠 나도 나답게 살래요.
아, 그래요. 눈치 좀 그만 보고 즐깁시다.
그래 어차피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 솔직해도 세상 안 무너져. 내가 나의 편이라면
나를 기다려줄 수
있다면 난 나답게 살 수 있어.
뒤처지는 기분
내 편이 없는 기분 두려운 마음 있는 그대로 느끼는 것도 괜찮다고.
굴로 에렌자블로 쿨한 사나이 굴로 에렌자블로 쿨라이 굴로 야마야마야 쿨라이 굴로
쿨라이 야마야마야
난 나답게 살 수 있어.